박수.
사랑한다는 말은 가시덤불 속에 핀 하얀 찔레꽃, 사랑한다는 말은 한 자락 바람에도 문득 흔들리는 나뭇가지.
자, 옆 사람과 박수 이거 아시죠?
사랑한다는 말은 무수한 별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거대한 밤하늘이다. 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, 그 얼마나 놀랍고도 황홀한 고백인가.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
어둠 속에서도
어둠 속에서도 환히 빛나고 절망 속에서도 키가 크는 한마디의 말,
그 얼마나 놀랍고도
황홀한 고백인가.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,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는 말은.
사랑합니다.
와우.
우리는 열일곱, 우리는 열일곱, 우리는 열일곱이다. 구독, 좋아요, 클릭 클릭.